우리 지역 국회의원 후보자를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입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울진 출신 박형수 의원에 맞서 5명의 영주 출신 도전자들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울진 출신인 박형수 의원은 최대 표밭인 영주 지역 민심 잡기에 전력을 쏟고 있습니다. 영주 첨단베어링 국가산단 조성 등 지난 4년간 굵직한 지역 현안이 실마리를 찾기 시작했다며 재선에 성공해 끝까지 결실을 맺겠다는 다짐입니다.
영주 지역에서는 첨단베어링 국가산업단지가 승인되었고 또 영주댐도 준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봉화와 영양에서는 양수발전소를 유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울진에서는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맞서 지난 총선에서 안동 예천 선거구로 출마했던 박인우 예비후보가 고향 영주로 선거구를 바꿔 재도전합니다.
경북 제1의 경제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공기업 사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기업들이 영주에 쉽게 올 수 있도록 부지 무료 제공, 법인세 감면, 근무자 청년수당 제공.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국가안보실 제2차장을 지낸 임종득 후보는 오랜 국방 분야 경력을 바탕으로 지역의 방위산업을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지난 40여 년간 군인으로 공직자로 나라를 지키는 일에 헌신해 왔습니다. 이제 제2의 삶은 제 부모 형제가 살고 있는 이곳 고향에서 고향을 지키고 발전시키는 일에 헌신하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장을 지낸 김관화 후보는 자신이 예비 후보자 가운데 가장 젊다며 인구 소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참신한 시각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저는 변호사 시작을 우리나라 최대 로펌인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시작했습니다. 지방소멸의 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능력과 젊고 역동적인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 이원실 전 종로엠 학원장까지 모두 5명이 국민의힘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민주당을 탈당해 미래대연합 경북도당 위원장에 오른 황재선 변호사도 출마 의사를 밝혔지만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설 연휴 직후로 예상되는 선거구 획정이 막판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여야가 안동 예천 선거구 분리에 잠정 합의했지만 만약 선거구 획정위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울진이 의성 청송 영덕 선거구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 울진 출신인 박형수 의원이 어느 지역구로 출마하느냐에 따라 영주와 의성 지역 모두 선거 판도가 크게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